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예, 오늘은 그 후드캡 하나, 예, 떨어진 거, 예, 끼우고 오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부지런히. <laughs> 예, 도착했습니다. 어디가 떨어졌나 한번 보러 가볼게요. 어, 딱히 안 보이는데 이십 층이라 같은데. 이거 삼백육 동이네. 아니네 이거. 저거네 저거. 삼백팔 동. 아, 여기 떨어졌네 저기. 예, 꼭대기 밑에. 아, 꼭대기층. 저기네 떨어진 거. 차를 일로 갖고 와야 되겠네요. 아, 저기가 삼백팔 동인 줄 알았더만 여기네. <laughs> 아, 준비해 볼게요. 관리실 가서 후드캡도 받아야 되고, 일단은 위치를 저기 찾았으니까 줄부터 저 앞에 갖다 놓을게요. 이게 달려 있었던 거래요. 음. 플라스틱인데 파손은 안 됐네요. 이걸 조금 쌌답니다. 작은 것 같아 가지고. 아무튼 어떻게 붙여야 될까? 네, 이게 플라스틱이라 실리콘에 접착이 안 돼요. 이거 어째야 될까? 일단 글루건도 있긴 있는데, 음, 근데 안 깨졌네 진짜. 이십 층 꼭대기에서 떨어졌는데. <laughs> 신기하네. 아무튼 잘 붙여볼게요. 어째 저째. <laughs> 어째야 될까? 일단 플라스틱에는 안 붙으니까 프라이마 먹여가지고 붙여보겠습니다. 플라스틱에 프라, 프라이마 붙어요. 네, 프라이마에 실리콘은 완전히 딱 붙죠. 네, 프라이마 먹여서 해볼게요. 맛있어. 사이즈가, 야, 근데 이거 어째 안 깨졌을까? 신기하네. <laughs> 쇠도 아니고 플라스틱인데. <laughs> 똑같네 사이즈. <laughs> 페인트가 있으니까 실리콘 요 바깥쪽에는 또 붙겠네. <laughs> 네, 프라이마 좀 발랐습니다. 요 한 방울 흘렀는데 페인트 벗겨졌네. <laughs> 재도장할 때 묻은 페인트인가봐요. 이제 붙겠네. 올라가 볼게요. 내려갑니다. 네, 글루건으로 고정 좀 해놨어요. 네, 글루건 굳으면, 네, 그냥 바로 해도 되겠다. <laughs> 바로 할게요. 어떻게 잘 된 것 같나요? <laughs> 잘 됐네요. 아, 밑에 물구멍이 좀 크긴 하네. 숨구멍, 숨구멍. 네, 괜찮아요? 저 정도면. 자, 내려갑니다. 네, 경치 한번 보고요. 아직도 논밭이 많네. <laughs> 아, 저기 논인가 봐. <laughs> 저수지도 있는가 봐요. 양식장인가 봐요. 음, 미꾸라지 양식장 뭐 이런 거. <laughs> 네, 심심하니까 또 <laughs> 샤클 한 손 하강. 이게 카메라가 넓어. 됐어. 저는 거의 뭐 하강이 다 한 손이에요. 한 손. 두 손이 없습니다. 그 보통 이제 짜일로 바꾸시는 분들도 이제 티피를 좀 하신 분들은 다 한 손으로, 예, 짜일을 하려고 많이들 연구할 겁니다. 처음에 저도 그랬고.
근데 짜일로 한 손으로 하시려면 수동 하강기 가야 돼요. 예, 아이볼트 하강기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예, 시중에 파는 항공 알루미늄 하강기들 있죠. 그거는 쭉쭉 내려와 보면 끝나. 그냥 다른 게 눈에 보여요. 다른 게. 그 정도로 빨리 달아요. 야, 이 누가 실리콘 뜯었는가 청소도 안 하고 갔네. 아이, 다 내려왔어요. <laughs> 요 보조줄 다 됐네. <laughs> 이렇게 한 손으로 걸고. 예. 그 팔자 하강기도 샤클처럼 똑같이 쓸 수가 있는데, 예, 너무 빨리 달아. 너무 빨리. 막 눈에 보여요, 다는 게. 그러니까 제작을 하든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제작하기 제일 편한 게 아이볼트. 예, 아이볼트 하강기. 예, 잘 붙어 있네요. 예. 그럼 집으로 가볼게요.